안녕하세요. 결혼 얘기가 오가고 있는 커플입니다. 양가 부모님을 서로 뵀을 때 흔쾌히 허락하셨습니다. 이제 날만 잡으면 되는 상황입니다. 마침 남자친구네 집이 이번에 수리를 하게 됐는데요. 수리하는 기간에 맞춰서 남자친구 부모님은 여행 가셨고 남자친구는 머물 곳이 없어 제 집에 오게 됐습니다. 처음엔 이 주 정도라고 해서 뭐 따로 돈 쓰고 하는 것보단 같이 있고 하니 그게 좋을 것 같아 제 집에서 잠시 살게 됐는데 같이 있으니까 너무 힘들고 불편합니다. 빨래도 제가 해야 하고 밥도 제가 차려야 하고 남자친구가 설거지는 한다고 하지만 깨끗하게 하지 않아 마음에 안 들고 배달음식 시키면 치우는 것도 제가 하고 뒷정리는 자기가 한다며 하긴 했는데 치운 것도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또 치워야 되고 그래서 그냥 드는 생각이 나도 몸 피곤하고 집에서 이런 게 싫어서 안 하던 일들인데 남자친구가 있음으로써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평소에 연락하고 얘기할 때는 집에서 빨래를 개고 있다는 둥 설거지를 한다는 둥 하더니 저희 집에 오니까 그런 거 일절 없고 일하고 와서 피곤하다고 징징거리고 난리라서 오히려 제가 더 피곤합니다. 결혼은 물 건너 간 것 같은데 그렇게 생각하니 오히려 편하고 더 좋습니다. 제가 이상한 걸까요?